이천십육 년 김형숙 교수가 융합연구의 큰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. 과학과 인문, 사회가 만나는 지점에서 새로운 움직임 언어를 찾고자 했죠. 사람의 몸짓으로 감정을 읽을 수 있다면 어떨까요? 김형숙 교수는 바로 그 상상을 기술로 바꾸기 시작했습니다. 걸음, 손짓, 고개 끄덕임까지 우리의 움직임엔 패턴이 있어요. 이걸 코드화하면 에이아이도 사람의 감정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움직임을 코드로 바꾸는 삼 단계가 있어요. 일. 센서가 움직임을 감지하고, 이. 에이아이가 공통된 패턴을 분석하고, 삼. 숫자와 기호로 정리해 에이아이가 읽을 수 있게 만드는 거죠. 사람의 표정과 동작, 그리고 주변 환경까지 에이아이가 감지합니다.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어떤 감정인지 예측하고 그 감정이 왜 나왔는지까지 파악해요. 이 기술은 공연, 스포츠, 의료, 교육까지 무한한 가능성을 열고 있어요. 특히 재활 분야에선 개인 맞춤형 치료가 가능해지죠. 다음 편에서는 김형숙 교수의 또 다른 연구, 행동중재를 위한 디지털 콘텐츠 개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